오늘 낚시할 곳은 충주입니다. 충주. 충주 주덕읍에 있는 여기가 유동소류지. 우리 일명 벌미못이라고 하죠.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 와, 규모는 뭐 한 2,000평 안 됩니다. 지난번에 왔던 파래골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저는 제방 쪽에서 할 건데, 여기 현지 조사님이 알려주셨습니다. 명당 자리를. 그래서 좌대 안 피고 간단하게 파라솔 피고 자립다리 놓고 그렇게 낚시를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하도 더워가지고 차 안에 잠깐 뭐 들어가 있었습니다. 도착한 지 한 시간 됐는데 여기저기 둘러보고 또, 근데 뭐 날씨가 이제는 30도가 훨씬 넘어가지고 너무 덥습니다. 와, 일단은 경치도 좋고, 뭐 경치가 문제가 아니라 고기가 이제 나올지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와, 너무 더워서 오늘도 역시 파라솔 먼저 피고 하겠습니다. 와, 제가 한번 꼭 잡아볼게. <laughs> 아니, 꿈이 너무 큰가? <laughs> 사장님, 저 자리 좋아요?
짧은데.
아, 짧은 대로?
예, 나는 긴 데가 없어가지고.
사장님, 짧은 데 몇 칸대로? 저기는? 짧다 그러면.
길어봤자 뭐 30대, 32대, 뭐 28.
나이스. 사장님, 너무 좋아요. 길.
그 정도.
아, 좋아, 좋아.
원래는 자리가 좋은 자리인데,
아, 거기 사장님 뱀 있어요. 나 뱀 두 마리 보고 일로 왔어.
여기요?
예.
이거 물뱀이라 많지. 근데,
아우, 조그만 놈이 징그러가지고. 사장님, 저 파란 통 앞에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요 물골자리 내려오는 거야.
예, 물 내려오는데. 예, 맞아.
모래요, 모래 와사토. 저 산에서 내려오는.
그런 것 같더라, 사장님. 근데 음지여가지고.
근데,
근데 거기, 그래요? 근데 저긴 너무 밑에가 또 깨끗한 거야, 사장님. 보니까.
와사토라요.
예.
나는 꼭 오면 그 자리밖에 안 한대요. 산을 요렇게 들어가고 저 평탄 대놓고 했거든요.
마사토면, 나오면 저건데, 그죠?
아이.
아, 요 자리 좋다며, 사장님. 요 자리 좋대요. 저기,
이 자리도 괜찮아요. 다, 여기는 긴데, 짧은데, 저 사장님 아는 대로는, 사장님은 낚시를 많이 해보신 분이구만.
아. 사장님이 알려줬어. 그래서 아까 전에 도착하자마자,
190은 바닥을 안 건드려야 돼요.
아, 저 수세미 이런 거 꺼내지 말라고? 예.
꺼내지 말고, 잘 들어간 걸 구멍을 찾아야 돼.
피곤하다. 그나마 짧은 때면 괜찮겠다, 사장님. 그죠? 좀 덜 피곤하지.
그러지, 아무래도 괜찮지.
긴 건 한번 던지려면 힘들고, 저 못해요, 긴 거는. 그러네. 그래도 이 자리는 제가 사장님 찜? <laughs>
아, 사장,
<laughs> 뭘 잡아야지, 그죠, 사장님? 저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씨. 사장님도 서울에서 오셨어요? <laughs> 아, 좋으시다, 사장님. 대편성은 다 끝났습니다. 오늘은 9대 편성했습니다. 9대. 50대, 제일 긴 게 50대, 그리고 짧은 게 30대. 앞에 보실지 모르겠지만 앞쪽에 마름, 그리고 물 안에는 수세미가 빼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수세미 사이에다가 찌를, 그러니까 바늘을 잘 안착하는 거, 그리고 마늘 앞에 이제 대를 잘 세우는 거, 찌를. 그게 여기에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앞에 포인트에 지금 마름이 쫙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마름 앞에다가 이렇게 쭉 세웠고, 일단은 여기 뭐 어차피 옥수수 먹는 한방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밤에 초저녁하고, 그러니까 저녁 때하고 아침 낚시가 잘 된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한 10시, 11시, 10시까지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일찍 잤다가 요즘에 한 4시 반만 돼도 밝아옵니다. 그러니까 한 3시 반 정도에 나와서 이제 새벽 낚시 이렇게 그렇게 딱 계획 세워가지고 할 계획입니다. 어차피 일정상 하루밖에 할 수 없으니까 오늘 밤에 동안에 또 내일 새벽에 그렇게 좀 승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 쪽에 지금 한 분, 두 분, 저까지 세 명 앉아 있고 거의 뭐 끝입니다. 세 명 앉으면 제 방 쪽이. 그리고 저 무넘이 있는데 또 한 분 앉아 있고 저쪽 산 밑에 한 분 앉아 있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많이 나와도 한 10에서 12자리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 6시가 좀 넘어갔습니다. 6시 10분 정도 됐는데 간단히 <clears throat> 아주 간단히 저녁 식사하고 지금 이제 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해는 저 야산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위는 물러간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한 2,000평 정도 남짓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아담합니다. 아담하고 <clears throat> 한방터 5자까지 확인이 된, 예, 터. 나오는 붕어의 반은 4자 이상. 네. 배스는 뭐 큰 배스는 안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한방터입니다. 그리고 규모에 비해서 4자가 비중이 높다는 거겠죠. 어쨌든 간에 기대가 됩니다. 충주에 있습니다. 충주에 있는 소류지입니다. 소류지. 그리고 보니까 뱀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물뱀이겠죠. 크지 않은 녀석들이 오늘 한 6, 7마리 정도 봤습니다.
일단 뭐 좋습니다. 시원합니다. 이제 저녁이 되니까 아주 시원해가지고 낚시할 맛이 납니다. 이야, 이제 야간 케미로 바꿔주고 밤낚시, 저녁 낚시를 해야 되겠죠. 지금부터가 초저녁 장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시간이 되겠죠. 바짝 긴장해 보겠습니다. 7시 반이니까 이제 개미 바꿔주면서 입질이 시작되는 입질 타임이지 않을까.
네, 현재 시간은 12시입니다. 12시가 되니까 제 옆에서 하고 계셨던 두 분, 그리고 또 제 좌측 문어 밑쪽에서 하고 계신 한 분 다 들어가셨습니다. 여기가 밤낚시가 좀 덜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들어가시고 내일 새벽에 나와서 아침 낚시 하시겠다고 가시네요. 고기 언제 나올지 알 수는 없지만 또 이쪽에서 많이 하셨던 분들인 것 같은데 저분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한 9시경? 8시 반, 9시경에 한 마리 잡으신 한 이틀, 2박째죠. 2박 3일째 하고 계신 제 맞은편에 계신 저 마름 자리에 앉아 계신 조사님만 하고 계십니다. 일단은 지금 선선합니다. 오늘도 낮에는 한 33도, 충주인데 이 정도까지 올라가서 되게 더웠는데 지금은 보니까 한 20도 정도, 내일 새벽에는 한 18도 정도 된다고 그러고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윗도리는 경량 다운 정도 입어가지고 추운지 잘 모르겠는데 바지는 여름거 얇은 걸 입어가지고 좀 춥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깨구리가 되게 많습니다. 토종 깨구리가 보니까 황소개구리는 한 마리도 없는 것 같고 없습니다. 토종 깨구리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깨구리 울음소리 외에는 전혀 안 들립니다. 일단은 바람도 선선하고 현재는 시원한 정도니까 계속 해보겠습니다. 하다가 춥고 졸리면 들어가서 잠깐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제는 한 12시 반 정도까지 하고 들어가서 좀 쉬었습니다. 아침 낚시를 좀 하려고. 그리고 예상 한 4시 정도에 하려고 했는데 어제 또 역시 피곤하죠. 요즘이 낚시가. 그래서 한 지금 5시입니다. 5시에 나와가지고 이제 미끼 싹 깔아주고 아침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입질이 여기저기서 너무 없어가지고 한 분, 6명, 저가 6명에서 한 번 입질 받는 거 딱 한 번 보고 들어가서 다들 일찍 쉬었습니다. 저도 들어가서 쉬었고. 그래서 얘가 아침 낚시, 오전 낚시가 잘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좋은 시간입니다. 환합니다. 벌써 지금부터 해서 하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글루텐도 좀 봐서 좀 살짝 오전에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한 최소한 3시간 정도, 8시, 9시 이때까지 집중을 좀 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좋은 녀석을 여기까지 왔으니 한번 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로만 듣던 벌미못 한번 잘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제 방에 서 있는데 여기가 어제 제가 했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중간 정도에 큰 나무가 있고 아담합니다. 그 포인트는 뭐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10자리에서 12자리 정도. 지금 앞에 보이시는 조사님께서 어제 초저녁 한 8시 반경에 한 마리 잡으셨고, 이쪽이 이제 무너미 또 물이 유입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저 조사님이 계신 데가 이제 뭐 마름 사이에 긴 대로 넣는 포인트. 그 옆에가 홈통 포인트라고 하는데 뭐 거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파란 통, 그리고 뒤에 인삼밭인데 그쪽도 포인트라고 합니다. 근데 그쪽은 지금 작년에 아마 준설공사를 해가지고 그렇게 막 크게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지금 제가 있던 데하고 그 옆에 나무를 사이에 두고, 그리고 저쪽에 차 대고 이제 또 한 두 자리 정도 나오는데 거기도 뭐 많이 하시지 않지만 거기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저 산 보이시죠? 예. 원래 저기 살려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모르고 뱀이 많습니다. 여기 많은 게 제가 보니까 한 두 가지가 많습니다. 뱀이 많고 토종 개구리가 많습니다. 그 염두에도 좀 될 것 같습니다. 뱀은 어제 한 7마리 봤습니다. 물뱀. 그래서 저 자리에 안 앉은 겁니다. 어제 저기 보다가 한 뱀 보고 나서 놀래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아담합니다. 한 2,000평 정도. 주말에는 뭐 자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터는 무지하게 세고 붕어를 잡는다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그러니까 반은 4자 이상, 그리고 반은 허리급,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붕어가 별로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쭉 제 방에서 밑에 조용합니다. 그리고 또 가로등이 밤에 싹 들어와 가지고 무섭지 않습니다. 차는 많이 안 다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전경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추천은 큰 붕어에 욕심이 없으신 분, 그리고 나름 조용하게 낚시하시고 싶은 분, 아담하게 차 대고 낚시하긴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차 한 스타렉스 기준으로 해서 한 5대, 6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좋은 데 가서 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